네, 교양 과목 중에 영어 회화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회화 과목이다 보니까 아, 기초적인 영어 회화에 대한 언어적이고 비언어적인 지식을 학습할 것이고요. 아, 또 다양한 외국 문화에 대해서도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언어적인 지식과 아, 문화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어, 상황에 맞는 효율적인 의사소통을 어, 배울 예정입니다. 네, 지금 이십일 세기 어, 저희는 국제화 다문화 시대 중심에 살고 있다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의사소통의 핵심인 언어, 어, 즉 영어를 학습하는 것은 아, 더 이상 선택이 아닌 어, 필수 항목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급변하는 글로벌 트렌드에 걸맞는 아, 글로벌 시티즌 그리고 글로벌 리더의 핵심 역량인 어, 영어 의사소통 능력을 갖추고 국제화 시대에 예, 준비된 인재로 자신을 성장 발전시키고 싶은 학생 여러분들이라면 누구나 환영하겠습니다. 네, 영어 회화의 가장 큰 문제점이죠. 아, 두려움을 일단은 극복을 해야 할, 수- 극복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그런 자신감 있는 태도로 자신의 의견을 어, 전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또 어, 상황에 맞는 어, 적절한 표현을 구사해서 아, 외국인들과 효율적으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는 그 학습자의 그 영어 의사소통 능력을 함양함으로써 아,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전문 분야에서 어, 국내는 물론일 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인재로 성장하고 어, 발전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